안녕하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아육톡입니다. 이 무더운 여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름이 다 가기 전에 꼭 봐야 할 그림책 저희가 추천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각각 그림책 한 권씩을 추천드리고요. 더 많은 그림책 추천 리스트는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개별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추천하는 여름 그림책은 수박 수영장인데요. 안녕달 작가님의 그림책이에요. 아마 유명해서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표지를 보면 여기 이렇게 한 사람이 수박 안에 몸을 담그고 있어요. 아이들이랑 수박 수영장? 무슨 내용일까? 어? 여기 사람이 수박 안에 들어가 있네? 여기가 수박 수영장인가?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겉표지만 봐도 엄청 시원해 보여요.
딱 여름에 걸맞는 수박 수영장이잖아요.
그러네. 안에 면지를 이렇게 넘겨보면
안에 면지는 약간 수박 껍질색? 이런 초록색이네요.
맞아요. 이렇게 면지의 의미를 생각해보는 재미가 또 있죠. 수박이 다 익고 수박 수영장을 개장할 때가 왔습니다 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이 책을 아이에게 읽어줄 때 의성어 의태어를 실감나게 읽어주니까 아이가 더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착 사다리를 올리고 석석석 수박 안에 걸어가고 이렇게 수박씨를 빼서 휙 던지죠.
우리 다 수박을 먹어보기만 했지 이렇게 수박 안에 쏙 들어가서 수영을 한다는 생각은 못했었는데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나고 시원하고 재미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쵸. 상상만으로도 기분 좋아지고 재미있더라고요. 다시 내용을 보면 수박 수영장 개장 소식을 듣고 신나서 달려가는 동네 아이들의 모습이 나와요. 수박 수영장 안에서 시원하게 몸도 담그고 수박 폭탄을 던지면서 친구들끼리 놀기도 해요. 수박 껍질 미끄럼틀도 타고요. 이렇게 즐겁게 수박 수영장 안에서 노는 모습을 묘사하는 게 이 그림책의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되게 신나게 그 여름 물놀이 하는 느낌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아이도 어렸을 때 이 책 읽어주니까 엄마 나 수박 수영장 가고 싶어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여름에 막 물놀이 할 때 신나고 즐거운 느낌이 잘 전해져서 저는 여름 그림책을 추천한다고 했을 때 이 책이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책을 읽고 독후 활동을 하면 더 재미있잖아요. 보통 아이들이랑 수박 먹을 때 수박을 뭐 잘라서 먹는다거나 포크로 찍어서 먹는다거나 그렇게 먹는데 이 책을 보고 나서는 수박을 반으로 탁 쪼개가지고 이렇게 퍼서 수박 수영장처럼 만들어서 먹으면 또 아이들이 재미있어 하죠.
제가 추천드릴 책은 이지은 작가님의 팥빙수의 전설이에요.
우리 예전에 말놀이 그림책으로 이파리아파 냐무냐무 책 봤었잖아요. 이것도 이지은 작가님만의 독특한 그 그림체랑 이야기가 보이는 책인 것 같아요.
저는 작년에 이 책을 드렸을 때는 아이 반응이 시큰둥했거든요. 근데 올 여름은 지금 거의 하루에 한 번 이상씩은 팥빙수의 전설과 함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늘 하듯이 그 겉표지를 보면서 호기심과 궁금증을 불러일으킬 수 있죠. 어?
호랑이가 지금 할머니를 이렇게 번쩍 들어 올렸네? 하니까 저희 딸이 엄마 근데 호랑이는 방긋 웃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호랑이들은 춤을 추고 있고 내가 좋아하는 수박도 있다, 딸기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예요. 할머니가 얼른 모여봐. 지금부터 엄청 재미난 얘기를 해줄 거예요. 옛날 옛날 한 옛날에 하면서 옛날 이야기가 시작돼요. 여기 보시면 아주 먹음직스러운 수박, 참외, 딸기들이 있죠. 이 색감들이 참 청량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할머니는 파츠로 단팥죽도 직접 만드시고는 이것들을 장에 내다 팔러 떠나세요. 그런데 갑자기 눈이 펑펑 내리는 거예요. 할머니는 요렇게 따스운 날에는 눈이 오면 눈호랑이가 나온다고 했거든 하고 말하는데요. 진짜 눈호랑이가 딱 나타난 거예요. 맛있는 거 주면 안 잡아먹지 어흥 하거든요. 할머니는 과연 눈호랑이에게 맛있는 걸 건네주었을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어떻게 팥빙수와 연결이 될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함께 아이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햇님 달님의 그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야기를 모티브로 한 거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현이는 이 팥빙수의 전설을 읽었을 때 그 포인트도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요.
저는 이 책 보고 괜스레 팥빙수가 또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올 여름에 팥빙수도 여러 번 먹었는데요. 먹으면서 뭐 억지로 그림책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어쩔 때는 그냥 팥빙수만 맛있게 먹고 또 어떤 날은 아이가 먼저 이렇게 꺼내기도 하거든요. 엄마 이거 눈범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집에 와서 다시 또 그림책 보는 거죠.
그렇게 팥빙수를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독후 활동을 할 수 있겠네요.
네, 거창하지 않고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저희는 그림책 보면서 이 책 정말 재밌다 하면은 그러면은 너는 이 책 중에서 어떤 장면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뭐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저희 딸 같은 경우에는 맛있는 거 주면 안 잡아먹지 하는 그 장면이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또 저는 그려가지고 프린트해서 같이 색칠도 해보고 했는데
너가 직접 그렸어?
오.
오.
저희는 옛날에 그 추피 시절 때부터 얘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자꾸 엄마 이것 좀 그려봐 <laughs> 그런 걸 많이 했어서 올 여름에 눈호랑이랑 굉장히 친해진 느낌이 듭니다.
오.
제가 추천할 책은 백희나 작가님의 달샤베트 책이에요. 이 책도 워낙 유명한 책이죠.
음.
대부분 그림책은 보통 일러스트로 그려져 있는데 백희나 작가님의 그림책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무대 세트를 만들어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그 사진으로 그림책을 구성을 하거든요.
알사탕이랑 구름빵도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달샤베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작품들보다도 더 섬세하게 무대 세트가 만들어졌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표지만 보더라도 아파트 호수별로 집안의 벽지, 가구, 등장인물들이 다 모두 다 다르죠. 집안의 무대는 미니어처 소품들로 만들어져 있는데 등장인물을 작가님이 직접 그려서 오려낸 형태로 존재해요. 실제 미니어처 소품은 입체감이 있는데 등장인물들은 2D라서 독특한 분위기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달 샤베트는 달이 포인트잖아요. 이게 그냥 그림으로 그리면 빛이 표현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사진으로 찍어서 하니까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요.
그쵸. 이게 달을 정말 효과적으로 잘 표현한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책을 보는 동안 눈앞에서 인형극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또 재밌더라고요. 스토리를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면 열대야가 심한 여름밤에 밤하늘에 달이 녹아내리고 그 녹은 달은 아파트 반장 할머니가 받아서 샤베트를 만들어요. 그리고 동네 사람들이랑 함께 이 달 샤베트를 나눠 먹죠. 그런데 달이 모두 녹아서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손님이 반장 할머니를 찾아와요. 누가 찾아올까요? 그 이후 이야기는 직접 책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아이랑 달샤베트 책 읽고 나서 바로 창가에 가서 달을 막 찾아봤었거든요.
오.
달 모양 어때? 이랬더니 초승달 모양인 거예요.
오.
그래서 달이 왜 초승달 모양이지? 이랬더니 엄마 달이 녹아서 사라진 거 아닐까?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 달 혹시 누가 받았을까? 막 이런 이야기도 하고 아이가 나도 달 샤베트 만들고 싶다. 막 이렇게 이야기해서 우리 달 말고 아이스크림 만들까? 이러면서 다음날 망고랑 막 우유 넣어가지고 약간 비슷한 노란색으로 아이스크림 만들어가지고 같이 먹고 했거든요.
달처럼. 그것도 아까 팥빙수 먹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또 맛있는 독후 활동이네요.
여러분, 저희가 추천한 여름 그림책 잘 보셨나요? 사실은 더 추천하고 싶은 그림책들이 많은데 저희가 시간상 아주 아주 엄선해서 세 권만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다른 그림책들도 궁금하시다면 아까 이야기한 대로 리스트 받아가시고요. 이거 말고도 저희는 이런 책 너무 재미있었어요. 이거 여름 그림책으로 추천이에요 하는 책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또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저희도 참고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아육톡 채널 구독해주시고요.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도 따르릉 울려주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